본식 드레스 말이야. 좀 더 화려한 걸 할 걸 그랬어.
지금 고른 것도 충분히 화려한 것 같은데 뭐 얼마나 화려하게 입으려고.
아니, 나 어깨 라인도 예쁘게 만들고 등 라인도 예쁘게 만들었는데 그게 다 가려지는 게 너무 아쉬운 거 있지? 솔직히 내가 미드도 한국 여자들 평균보단 훨씬 크잖아. 아무래도 몸매 자랑할 수 있는 때가 결혼식밖에 없기도 하니까.
응? 결혼식에서 몸매 자랑을 왜 해?
아니, 내가 연예인이 아니고서야 무대에서 주목받을 일이 태어나서 또 있겠어?
뭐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결혼식에서 몸매 자랑은 좀...
아니야. 요즘 미니 드레스 입고 결혼하는 신부도 많고 가슴 다 드러내는 드레스 입은 사람도 많아. 오빠도 웨딩 화보 봤잖아.
으, 난 그런 거 싫던데. 뭐 요즘 문화가 바뀌어서 파티 분위기다 뭐다 하지만 어찌됐든 난 결혼식은 신성한 거고 성스럽게 해야 된다고 본다. 양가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친척의 지인들까지 다 모이는 자리라 괜히 구설 안 오르도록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거든.
어디 뭐 조선시대에서 오셨어요? 그럼 노출 있는 드레스 입은 사람들이나 이벤트 같은 거 하는 사람들은 다 구설수 올라서 이혼했게?
물론 그렇게 결혼하는 사람들도 당연히 있겠지. 나도 그걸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고 본인들이 좋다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난 좀 별로다. 평범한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참나, 결혼식은 신부가 주인공이거든?
그래서 너가 특이한 드레스 골랐어도 양보했잖아. 난 좀 더 얌전하고 평범한 드레스를 입었으면 했었거든.
아, 이게 뭐가 특이하냐? 장식만 좀 화려할 뿐이지 이 정도는 다들 기본이라고.
솔직히 예식장도 네가 하고 싶은 곳으로 예약했고 청첩장도 평범하게 하는 건 죽도록 싫대서 남들은 안 하는 뭐 요상한 걸로 했잖아. 거기다 드레스도 그 정도 했으면 되지 뭘 더 하고 싶은데.
그날은 내가 주인공인 만큼 남들 머리에 각인되도록 특별하게 하고 싶단 말이야.
그냥 결혼식은 평범하고 무탈하게 하는 게 최고야. 그게 남들 입방아에 오르는 것보단 낫지.
아, 예, 예, 어련하시겠어요.
그니까 몸매 자랑은 나한테 해. 우리 시내 가서 바다 갈 거잖아. 거기서 비키니 맘껏 입어. 됐지?
아, 되긴 뭐가 돼. 난 주변 사람들한테 자랑해서 칭찬받고 싶구만.
그럼 내가 대신 열심히 칭찬해 줄게. 솔직히 남편 칭찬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아, 방금 좋은 생각 났다. 우리 뮤지컬 웨딩 할래?
뮤지컬 웨딩?
아, 왜 그런 거 있잖아. 신랑 신부 입장할 때 뮤지컬처럼 등장하는 거. 막 사람들이 나와서 춤추고 노래하다가 우리가 타이밍에 맞춰서 멋지게 등장하는 거지. 생각만 해도 너무 로맨틱하지 않아?
헐, 듣기만 해도 벌써부터 기빨린다. 나 극 아이인 거 알지? 가뜩이나 결혼식 때 입장하는 것만 생각해도 어질어질한데 춤추고 노래하면서 입장? 나 바로 심장에 물이 와서 기절할걸?
아니야. 그거 잘만 하면 진짜 멋있거든.
뭐 예능 쪽 종사하는 사람들은 그게 직업이니까 괜찮겠지만 난 절대 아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일반인이 뚝딱거리면서 해봤자 어색하기만 하고 아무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재밌자고 하는 거지 거기서 무슨 의미를 찾아. 그리고 좀 뚝딱거리고 어색하면 어때? 내 결혼식인 만큼 내 맘대로 하겠다는데 그럼 좀 뚝딱거려도 사람들은 다 귀엽게 봐줄걸? 내가 방금 검색 좀 해보니까 업체를 통해서 하면 연습도 시켜준다더라. 거기 소속된 사람들이 무대도 같이 해주니까 우리가 뚝딱거려도 그 정도는 뭐 충분히 커버될 거라고.
아니, 나 완전 몸치에 박치에 음치인 거 몰라? 그런 내가 무슨 뮤지컬이야.
아, 평생에 한 번 있는 이벤트잖아. 그런 만큼 난 좀 강하게 기억 남는 특별한 결혼식을 해보고 싶단 말이야.
결혼식 자체가 특별한 경험 아니야? 생각해봐. 평소에 내가 턱시도 입을 일이 있겠어? 너도 드레스 입을 일이 살면서 얼마나 있겠냐? 우리를 위해 수백 명의 사람들이 한날 한시에 모이는 일은? 근데 몇 시간 진행하는 결혼식에 몇 천씩 퍼부어서 파티에 오는 게 평범한 일이겠냐고.
물론 그렇긴 한데.
결혼식은 콘서트가 아니라 우리가 아는 사람들 불러서 부부 됐다고 알리는 자리야.
아, 진짜 노잼.
넌 결혼식을 재미로 하냐? 아, 암튼 난 반대니까 적당히 타협해서 하자. 알았지?
아니, 두 달 뒤 결혼식 후. 오빠 지금 어디야? 아니, 남의 나라에 신혼여행 와서 아내 혼자 두고 가는 사람이 어딨어?
신혼여행? 우리는 지금 사이좋게 신혼여행 온 게 아니잖아. 타이틀만 신혼여행일 뿐 어쩔 수 없이 등 떠밀려온 강제 여행 아님?
아니, 어쨌든 같이 온 건 맞잖아. 근데 그렇게 혼자 가버리면 어떡하냐? 아, 가이드 없이 자유여행 온 거라 의지할 사람도 없고 나 영어도 못해서 방 밖에 나가면 완전 바보인데 오빠가 가버리면 난 어떡하냐고.
그러게 내가 신행 취소하고 한국에 있자고 했지. 근데 너가 위약금 아깝네, 양가 어르신들이 걱정하네, 이런저런 핑계대서 나 억지로 끌고 온 거잖아.
그럼 결혼식 잘 마치자마자 갑자기 헤어지자면서 신행 취소하자는데 그걸 누가 동의해? 어?
아, 어차피 헤어지는 마당에 시간 낭비할 필요 있어? 그니까 출발 전에 취소하는 게 베스트였잖아.
아니, 결혼식 끝나고 당장 비행기 올라타야 되는데 갑자기 무슨 취소 타령이야. 그리고 양가 어르신들은 뭐라고 생각하시겠냐고. 난 헤어질 생각 죽어도 없지만 만에 하나 헤어지게 되더라도 일단 신행은 출발하고 나서 생각하자는 말이었지.
그래서 네 말대로 여기까지 왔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근데 나한테 뭘 더 해달라고 징징거려. 너 혼자 두고 가면 어쩌냐고? 그게 내가 알 바야? 호텔까지 데려다 줬으면 이제 너 알아서 하라니까. 나도 내 알아서 할 테니.
아니, 내가 대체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그건 그동안 충분히 설명한 것 같은데? 내가 결혼식 준비하는 동안 내 입장에서는 최대한 양보했으니까 요란한 거 말고 평범하게 하고 싶다 했었잖아. 근데 나한테 말도 없이 결혼식 당일에 너 어떻게 했냐? 무슨 신부 댄스 이벤트? 와, 씨, 다시 생각해도 쪽팔리네. 나 진짜 심장 떨려서 결혼식장 뛰쳐나가려다가 간신히 버텼거든?
아니, 그게 왜 쪽팔린데? 누군 춤 연습하느라 잠도 제대로 못 잤구만.
아, 그니까 누가 그런 거 해달랬어? 넌 솔직히 내가 기뻐하는 걸 보고 싶었던 게 아니라 자기 만족 때문에 한 거잖아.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대고 싶은 마음에. 아니야?
참나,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대고 싶다니. 난 남들처럼 진부한 결혼식보다 좀 더 재밌고 빛났으면 해서 했던 거야. 이런 이벤트를 해야 사람들 머릿속에 남으니까.
너 춤출 때 사람들 표정 못 봤어? 우리 부모님은 둘째치고 너희 부모님조차 표정 관리 안 돼서 일그러지시더라. 어? 하객들도 네 춤에 반응이 없으니까 사회자도 당황해서 억지로 박수 유도해가지고 그제야 다들 박수 쳤고.
아, 그건 그런 결혼식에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 거지. 좀만 지나면 재평가 될걸?
야, 우리가 어디 뭐 오디션 나가? 무슨 재평가 타령이야. 그리고 다 떠나서 좀 당황하긴 했어도 그래, 네 말대로 결혼식이니까 춤 정도는 나도 이해할 수 있는데 너가 그냥 춤췄어? 하객들 중에 어르신도 있고 아이들도 있는데 거기서 남자 댄서들이랑 막 엉겨붙어서 야, 누가 봐도 성적 행위를 연상시키는 섹시 댄스를 추는 게 말이 되는 짓이냐고!
아니, 그건 섹시하게 새 신랑을 유혹하는 컨셉이어서 그랬던 거지. 새 신부는 섹시하면 안 된다는 법 있어? 외국만 봐도 결혼식에서 섹시 댄스 추는 신부 되게 흔하거든?
그래서 네가 외국인이야? 국밥 좋아하는 토종 한국인이 무슨 외국 타령을 해. 야, 만약 네가 외국에서 생활했으면 그래 어떻게든 이해해보려고 했겠지만 넌 영어도 할 줄 모르잖아. 근데 무슨 외국 타령이냐?
오빠 지금 내가 영어 못한다고 무시하는 거야?
야, 내가 지금 너 영어 못해서 이러냐? 섹시 댄스는 얼어 죽을 서로 어찌나 부둥켜 안고 끈적끈적거리던지. 어, 넌 그게 남편이랑 하객들 앞에서 할 짓이니?
뭐야, 오빠 혹시 질투해? 아, 그래서 기분 나빴던 거야?
질투? 질투는커녕 있던 감정도 싹 사라지던데. 춤을 출 거면 자리가 자리인 만큼 적당한 선에서 췄어야지. 네가 남자 댄서 서 있는데 바로 앞에서 무릎 꿇더니 양팔로 다리 잡고, 하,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아, 어차피 다 연출된 거잖아. 그냥 춤 한 번 춘 건데 왜 이렇게 과민 반응이야? 이 정도는 연예인들도 다 하는 퍼포먼스 수이거든? 연예인들이 섹시댄스 추고 베드신 찍는 거 보고 욕하는 사람 있어? 그냥 행위예술일 뿐이지.
행위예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아무리 연예인들이 섹시 댄스를 춰도 너처럼 결혼식에서 남의 남자 다리 붙잡고 무릎 꿇어서 거기에 얼굴 들이대는 짓은 절대 안 하거든.
아니, 내가 진짜 들이댔어? 들이댄 척만 한 거잖아.
그게 그거지. 야, 막말로 그게 예술이면 코인 노래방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동네 사람들도 뭐 다 예술가게?
마음가짐이 그러면 예술가지?
아, 그러셔? 그래서 차에서 클래식 틀면 틀딱도 아니고 진부하게 이딴 걸 왜 듣냐고 끄라 그러고, 미술관에 유명 작품 전시회 열려서 같이 보러 가자고 하면 대충 슥슥 그리고 지들끼리 몇백억이네 뭐네 하는 그딴 장난질을 뭐하러 보러 가냐며 넷플로 애니나 보자던 그런 인간이 이제 와서 예술을 논한다고?
아, 말꼬리 잡고 늘어지지 마. 그거랑 이거랑 같아?
그럼 다를 건 뭔데? 똑같이 예술 아니야? 암튼 난 너한테 정 다 떨어졌고 너랑 같이 살 생각 없으니까 여행 끝나면 갈라서자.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까 정리할 것도 별로 없어서 피차 편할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무리 내가 좀 야하게 춤을 췄어도 그렇지 그렇다고 이게 이혼까지 할 일이야?
어, 눈 감으면 네가 남자 댄서한테 그딴 짓 한 장면이 계속 떠오르고 네 얼굴 볼 때마다 자꾸 생각날 텐데 어떻게 같이 살아. 야, 그리고 다 떠나서 내가 그렇게 싫다고 얘기했음에도 내 의견 개나 줘버리고 네 멋대로 그딴 이벤트 진행한 그 태도도 너무 빡친다. 앞으로 둘이 살아가면 같이 의논하고 결정해야 할 문제가 계속 생길 텐데 그럼 그때마다 네가 오늘처럼 행동할 게 뻔하잖아. 혹시 알아? 누가 투자하면 떼돈 번 데서 나한테 말했다가 내가 반대 입장 고수하면 나 몰래 전재산 꼬라박아서 탕진할지?
아니, 뭘 또 그렇게까지 생각해.
결혼식 같은 인생의 큰 행사 중 하나에서도 내 뒤통수를 아무렇지 않게 치는데 니랑 살면 네가 퍽이나 안 그러겠다. 그리고 너 때문에 난 지금 너무 빡치는데 사람이 미안한 기색이라고는 일도 없고 오히려 내가 예민하다는 식으로 몰아가고 있는데 그런 너랑 내가 어떻게 평생을 함께할 수 있겠어? 어떻게 보면 천만 다행이네.
뭐가 다행이라는 건데?
네가 그런 사람이란 걸 이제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라고. 나중에 애라도 생겼다가 알게 됐으면 어쩔 뻔했냐?
알았어. 내가 미안하고 잘못했으니까 이제 그만해. 앞으로는 무슨 일이든 다 오빠 결정에 따를게. 됐지? 아, 솔직히 결혼하자마자 이혼하면 오빠도 쪽팔릴 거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체면이 중요한 사람이 그런 춤을 추셨어요? 야, 그리고 바람 피우다 걸리는 건 체면이 안 깎이나 보지?
바람? 갑자기 바람이 왜 나와?
네가 같이 춤췄던 메인 댄서랑 바람난 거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어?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그 댄서랑 그런 춤 춰서 그래?
아니, 솔직히 나도 결혼식 끝나고 피로 현장 가기 전에 옷 갈아입으러 탈의실 갔을 때만 하더라도 너랑 이혼까지 할 생각은 없었어. 화는 좀 났지만.
탈의실? 설마?
이제 감이 오나 보지? 너 데리러 탈의실 갔다가 너랑 그 남자가 나누는 대화 다 들었거든. 근데 어찌나 수위가 높던지 심장이 내려앉고 손이 다 부들부들 떨리더라.
어, 잠깐만 오빠. 그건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춤춘 게 어땠는지 물어보고 하느라 그랬던 거야. 오빠 말대로 그 춤 수위가 좀 높았었잖아.
내 귀로 똑똑히 들었는데 뭔 개소리야. 그리고 내가 혹시 몰라 녹음까지 다 해놨거든? 그렇게 오해라고 생각하면 어디 같이 들으면서 어느 부분이 오해인지 해명해 보든가. 할 말 없지? 그니까 한국 돌아가면 바로 정리하자고. 양가 어른들께는 각자 얘기하는 걸로 하고 뭐 집이랑 혼수, 결혼하면서 들었던 비용 이런 건 차차 변호사 통해서 정리하는 걸로 하고.
아니, 아무리 내가 잘못했어도 그렇지 오빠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그래도 사랑해서 결혼까지 한 사람인데 어쩜 이렇게 칼같이 자를 수 있어?
그래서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 놔두고 결혼식 날 다른 남자랑 내 앞에서 그딴 춤춰가며 바람 피웠냐? 야, 솔직히 내 앞에서 그딴 저속한 춤 추면서 속으론 너도 즐겼을 거 아니야. 그럼에도 그 자리에서 깽판 안 치고 여기까지 와줬으면 난 너한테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니까 귀국해서 보자. 너랑은 더 할 말 없으니까.
아, 오, 오빠!
그렇게 신혼여행이 아닌 신혼여행이 끝나고 저희 둘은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제가 변호사를 찾아가려고 하자 아내가 이혼만은 말아달라며 한참을 사정했죠. 하지만 제 뜻은 완고했고 무조건 변호사를 찾아가겠다고 하니까 그럼 제가 원하는 대로 결혼식 비용부터 신혼여행 비용까지 전부 줄 테니 그냥 둘이서 조용히 끝내면 안 되냐고 하더라고요. 집이나 회사에서 이걸 알기라도 하면 사회적으로 매장당할지도 모른다면서요. 하지만 저는 너무나 큰 배신감에 그냥 끝낼 생각이 없었습니다. 유책 배우자에 해당되는 만큼 결혼을 준비하며 들어갔던 비용은 당연하고 아내와 그 망할 상간남에게도 위자료를 받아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아내의 만류에도 소송을 벌였고 결국 위자료도 받을 수 있었죠. 그리고 상간남은 이 일이 업계에 퍼져서 실직하게 됐고요.